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오늘 이제 운동 끝나고 캠핑을 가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파카, 롱파카. 이제 운동하러 가볼까? 자, 도착했어요. 캠핑. 저랑 성준이랑 근우 형진.
이거 올리고?
밑에 고정으로.
그게 어떻게?
화로야?
응, 화로대 주변.
이렇게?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잠깐, 여기는 그러면? 여기는? 필요 없어? 여기?
나보다 오래 걸린 건 아니겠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laughs> 이거 잠깐만.
이게 왜 안 되지?
아, 이거 만드는데 5분 걸렸어. 여기 다행히 사람이 많이 없어서 우리끼리 이렇게 딱 하기 편해요.
그건 난로고 이따가 태우면 되고.
엄청 좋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그리들이거든? 요 안에 반대편은 내가 살짝 박아놨어. 그래서 지금 이거 와꾸를 보고
이제 와꾸 나온다.
와꾸 나왔어?
네, 와꾸 나온다. 이제야 와꾸 나온다.
이렇게 이제 왔고 나왔어.
여기 써줘. 프로 캠핑러 밑에.
우리는 완전 그거 아니야. 새싹도 아닌 거잖아.
입문.
<laughs>
됐습니다.
입문이라기보다 우리는 그냥 체험반.
체험.
현장.
현장 학습. 1일 체험.
아, 하면 안 되는 거구나.
1일 체험.
이거 되긴 해.
그거 어디 갔어? 그래. 천천히 좋아. 우린 이런 일을 하는 거라고.
준비하고 있지.
역시 눈치밥이.
이거를 위로 넘기는 거야, 그럼 뒤로?
다 쳤죠? 텐트는 아니고 이게 뭐라 그러지? 이거 치는데 <laughs> 몇 분 걸렸어.
자, 이렇게 멋지. 우리 산과 바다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쳐야죠.
어딜 바라보나?
뭐를 봐.
짜.
<laughs> 바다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이 나무 보면서.
벽. 다 뜻이, 야, 깊은 뜻이 있잖아. 또 프라이빗하게 놀기 위해서 우리는 다 사람들과 마주보지 않는다. 우리 숯 가지러 가자. 빨리.
아, 벌써?
숯 내가 사올게요.
아, 내가 우리 가서 형 이거 할 거 많아. 야, 문복산 뭐? 캠핑장?
캠핑장.
문복산 오토 캠핑장. <laughs> 지금 1시간 됐냐 우리 온지?
<laughs> 1시간.
<laughs> 1시간 됐는데 저 짝대기 하나 세웠어. <laughs> 이거 엄청 커.
날씨 좋네.
어디?
이게 아니야? 개수대, 매점. 여기 엄청 크네. 매점에서 식사해야지. 우와, 현금이야.
현금 없는데? 계좌이체 안 되나? 알았어.
와, 다 파네. <laughs>
아 맞다, 과자 안 샀는데.
과자? 아, 너 과자?
과자 왜?
그러니까 자기 취향 뭐가 좋나? 너는 뭐야 여기서?
나 맛동산 달라 그랬어.
맛동산? <laughs> 나 콘치 사고, 민경 콘치, 근호 형 새우깡, 동호 빠다먹고 나왔어. <laughs> 스토너 사고 갑니다.
여기? 입구를 여기 바라보게 해야 돼. 이쪽을?
아. 동호야 열 체크.
아니야. 여기 찾아오기 힘드네.
아, 뭐 좋아요.
나이 초색입니다.
아이.
텐트 다 쳤어요?
어? 아니, 이제 시작이야.
텐트 아직 안 쳤어?
이제 시작이야. 이것도 방금 다쳤어.
동호야 가자 다시.
어, 형 왔어?
텐트도 못 지금 텐트도 못 쳤단다.
그늘막 치는 1시간 동안 쳤는데 못 쳤는데 아저씨가 와서 10분 만에 쳐줬어.
안녕하십니까.
아까 거기 아니었어?
이거 뭐 아직 준비가 안 됐네 이거.
아, 이거 안에다 하고 또 겉에 덮는 거네.
아니 아직 뭐 하십니까 형님들.
쉽지 않다 이거.
아, 근데 와, 텐트 왜 이렇게 큰데요?
이건 뭔데?
그건 그늘막이래.
아직도 못 하고 있어?
아, 좋아요. 어?
초보자들, 아, 나 진짜.
난 형들이 편하게 쉬고 있을 줄 알았어 지금. 그래서 우리가 막, 아 맞나 막 이렇게.
야, 고기 무라, 고기 무라.
다 해놓고 생각하고 있어.
고기 무라.
찍찍이 처음 것만 하고 나머지 땡긴 다음에 중간 거 하자.
고기 무라
자, 지금 멘붕 상태에 빠져서
야, 지금 우리 여기서 고기 굽고 있다 지금.
아, 일단 밥 먹어봐. 여기 자도 돼요, 내가 볼 때 여기 안에.
<laughs> 그냥 이러고 자?
이러고 자도 돼, 내가 진짜로.
아니 그게 야 그냥 빨리 야.
밥을 먹어야 돼.
형 아직 근데 5시밖에 안 됐어요.
아니 근데 이제 미리 준비해야지. 해지기 전에 준비를 해야지.
아, 그런가?
아, 공기 좋다.
아, 뭐야, 됐어? 어떻게 했어?
됐어, 했지.
어? 어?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주호 형이 다 한 거야?
아니 원래 그래도 불이
됐다.
해놔야 한 두세 시간짜리 해놔야 이게.
아, 이거 설치 안에 넣는 것만 하고 하고 먹으면 되겠네.
이거 안에다 넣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되겠다.
비장탄. 아니 이건 그냥 이 상태로 하는 거래.
그 불 기름 붓게 하는 거 있어.
아니 여기 다 되는데. 이거는
줘봐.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다고.
들어가 있어.
설명서가 있던데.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위에 깔고 불 붙이면 알아서.
그냥 불 붙이면 돼요.
아, 그러면 그냥 넣어. 그냥 넣어.
알아서 되는 거야.
뜯어.
그냥 넣어.
그럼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야?
그냥 또 그냥 넣으면 돼 그러면. 그런 거.
뜯어 막내 뭐해?
네, 잘
야, 장갑 줄게. 야, 장갑. 야, 장갑 있어, 장갑 있어.
아 맞다.
장갑 있어?
이거 치료실에 있는 거 아니야?
몰라. 근호 형이 훔쳤나 봐.
모르, 코스트코에서 산 거야. 세차할 때 쓰려고.
아, 그래요? 지기네, 이거.
쓰려고 한 거야.
이거 음식 할 때도 이런 걸로 해도 되지 않나요?
어.
아, 애들 좀만 더 크면 이런 데 와도 되겠다.
음식 할 때 써도 된다, 이거.
나 음식 준비한다.
예?
응.
여기 이거서 이거 맞네.
저기까지 넣어버려.
아, 저기까지 다 하는 거네.
여기다 넣어, 여기다.
이것만 뚜껑만.
그냥 넣는 거네.
뚜껑만 찔려.
아, 뚜껑, 그래.
아, 이게 째라고 이렇게 돼 있네. 아.
그럼 다 빼면 되네.
하고 여기다 넣어, 그냥.
이렇게 돼 있네.
그거 떼고.
이거 이렇게 째라고 돼 있네. 이렇게.
됐어.
됐나?
응, 넣어버려, 넣어.
야, 근데 이거 얼마나 갈라나?
들어가겠나?
동호야, 안 들어간다, 이거.
이걸 이렇게 빼고.
줘봐야, 줘봐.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줘봐, 줘봐. 에이, 진짜.
나무 다 빼. 아, 쳤어.
아야, 할 줄 알아, 할 줄 알아, 할 줄 알아, 할 줄 알아.
아, 나 진짜.
봐봐.
이 다들 씨 운동만 했지 뭘 해봤어야지. 다 집구석에서 누워만 있었지.
이걸 먼저 깔아야 되는 거 아니야?
형, 나무 안 해왔어요?
잠깐만. 그렇게 하기 전에 그렇게 하면 안 돼.
나무 안 해왔어?
나무 왜?
나무 해왔어야죠.
짜세 나오는 장갑 여기 있어.
아, 옆에 안 깔고 그냥 위에만.
아, 여기 있었네, 또 준비했네. 아.
오.
이렇게 하고.
떨궈봐, 빨리 떨궈봐.
이게 얼마나 갈지 이걸 봐야 돼. 근데 이거
야, 이거 떨어졌어.
매팅하니까 훨씬.
밑에까지 안 들어가는데, 이게.
아까 거기다 집어넣어야 돼.
그냥 우리도 캠핑 크루 1기에 포함되는 거야.
살짝 이게 들었다가
살짝 들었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들어갔잖아.
여기 있는 사람 뭐 있나?
지금 불 들어갔잖아. 할까?
들어갔어?
불 붙여? 아, 불 붙여.
그걸로 하면 되겠네.
그거 있었네.
이거 있네.
아, 나.
힘들게 속력하고 쏘지.
이거 뿌릴까?
불, 오줌 싸겠네.
좋아.
집어넣어, 그거 그냥.
아니야, 밑에만 해놓으면 돼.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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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칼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가위.
와, 와, 좋다.
좋다 이게 진짜.
나는 꼬치를 만들게요. 꼬치요? 꼬치, 동어꼬치.
흘린다, 흘렸다, 흘렸다, 형님.
이거 야, 준비 잘해왔네, 수혁이.
접시 없나?
아이, 꼬치 해야지.
수혁이 형, 접시 하나 없죠?
어?
이거 다 된 거 옮기게.
접시 있지. 두 개는 해야 될 것 같네.
다 된 거는 일로 옮길게.
이거 한 4시간 먹을 것 같은데?
야, 잠깐만. 계속 먹어야 될걸요?
야, 봤지?
자,
꼬치.
최상의 재료만.
형, 그거 진짜 이쁘게 했네.
그럼 난 4명만 올 줄 알고 4개만 했지.
양갈비 담당이가.
다음.
수혁이 형.
와, 칼 진짜 잘 든다.
성준이 형 봐봐. 조용히 역할이 있네. <laughs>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
야, 성준이 형.
동아, 일로 와서 이거 좀 잡아봐.
알았다.
이거 딱 고정시키고 있어.
어떻게 고정해줄까?
이게 딱 잡고 있어.
아, 도마를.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가위 칼 진짜 좋다.
맞지?
오빨라.
그거 저거 소금이랑 후추 뿌리고 뿌리기 전에 오일 먼저 발라야 된대.
알았다, 알았다. 아, 알지, 알지. 또, 느낌은.
응, 아니면 냄새 난다.
안다.
내 또 시애틀에서 왔다 아이가.
<laughs>
<laughs> 동아야, 그거 올리브 오일.
어? 올리브. 형, 수혁이 올리브 어디 있노요?
동아, 이거 먼저 한 개 째도. 원래 보조가 힘들다.
내가 다, 내가. <laughs> 어.
셰프는 딱 앉아서.
내가 꼬이 구워줄게.
아, 그래, 아우, 근호 형.
고기 굽는 사람도 따로 있네.
아, 근호 형 좋다.
어.
있다, 이걸로 하는 거야? 네, 그걸로 해도 되고.
소금이랑 후추 어디 있어요?
찾고 있는데.
근데 또 뭐해? 아, 거기, 아,
야.
됐어, 이거 완성, 이거 완성.
야, 반대로 해, 뭐 하는 거야?
야. 아, 반대로 해야 돼? 야. <laughs> 안 찍어봐가지고.
야, 렌즈 별로 하고, 야, 이러고 있다.
<laughs> 이렇게 찍고 있었어. <laughs> 야. 시애틀 김기표.
동호야, 나 키친타올 한 장만.
여기 있습니다, 형님.
아, 나도.
여기 있습니다.
가위.
아, 고맙다.
가위 여기 있습니다, 형님. 형님, 항상 준비입니다, 형님. <laughs>
여기 벗겨내야 된다, 여기 뒤에.
이거 흰 색깔 맞죠?
아니, 뒤에만, 이것만 벗겨내야 된다.
저기 안 벗겨냈는데, 근데 이게 냄새 나서 그래요.
그거 벗겨내라 그랬어. 그거 우리가 먹으면 돼.
아, 이거 못 먹는 거야.
아니, 벗겨놓은 거 우리가 먹으면 된다고.
<laughs> 아, 살아 있습니까?
민기야.
고기 겁나 부드러워.
좀 더 잘라야겠네.
야, 소금 좀 뿌려야 되겠다.
하나요?
안 뜨거워?
우선 맛만 봐야 돼.
또!
내가 아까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야, 소금 뿌려야 되겠다.
맛만 봐.
아, 맛있다, 맛있다. 아, 맛있다.
야.
기훈이 데리고 와.
기훈이가 좋아한다며.
아, 기훈이 이런 거 잘해.
아, 잘해?
야, 기훈이 캠핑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기훈이 데리고 와.
껍데기 올리겠습니다, 형님. 소세지도 좀 뗄까?
올릴까?
그지.
껍데기 다 먹어. 껍데기 겁나 많은데?
사람 입이 많다, 형님.
야, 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대.
이 48분 뜨는 거 보고 안 떨었다.
안 올라 그랬어?
이거 그릇.
여기 항상 이건 이미 준비돼 있지.
숨만 넣어, 숨만. 나무랑.
형 조심해요.
아니, 이거 안 뜨거워.
그거 끼면? 와, 조명 좋다.
알았다. 여기 소금이에.
되게 세다.
나이스.
그리고 이거 옮기고.
어.
그리고 동아야.
타월.
집어넣으세요.
어이구.
뭐야?
형 조심해야 돼.
잠깐 그냥 옆에
좀 높게 들어야 돼. 손 조심해.
이렇게
어. 아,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지.
이건 어떻게 하나요? 두 개는.
들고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딱딱 자르면 되겠다.
왜?
어?
왜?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이거.
<laughs> 점점 좀 뜨거워져. 그리고 위에다가 얹어. 어차피. 좀만 넣고 나중에 또 넣지 뭐.
그럼 껍데기도
아, 그래.
이만큼만 넣을까?
지이겠다.
와, 비주얼 진짜 예술이다.
아, 더워서.
그지?
아니 이건
아, 불 센 거 보소. 괜찮아? 야, 잠깐만, 이거 종이 타겠다, 이거.
연아야.
벗으면 추워요.
아, 연아야.
저희가 외로움과 싸움이다.
진짜? 연아 아빠는 이제 고기 먹으려고.
정우 혼자 껍데기 자르고 있어.
진짜로?
뜨거워, 뜨거워. 어?
아,
바로바로 그래야 먹지.
어, 진짜 예술이다.
짚고 먹으면은 너무 뜨거워. 와, 뜨거워. 앉아, 앉아.
아,
얼음 이거 클럽하우스에서 다 걷고 온 건데.
아, 형, 거기다가 그거 음료수 넣게.
물 더?
어, 음료수 넣자.
어.